어머니, 이 음식은 제가 만든 거예요.
평소 착하기만 하던 며느리가 오늘 이상합니다.
말씀드렸잖아요. 이거 다 제가 만든 거라고. 장도 제가 봤고요.
그날인가요?
너 오늘 이상하다? 다른 사람처럼 왜 이래? 뭐 잘못 먹었어?
당신 엄마가 당신 없을 때 나한테 어떻게 하는지 알아?
입 다물어? 잘 들어. 이분은 내 어머니야. 날 낳고 키워주신 분이라고. 뭔 말인지 알아들어?
알아듣나 봅니다.
아들아, 그만해라. 새아가가 나한테 서운한 마음이 있나 보구나. 나는 괜찮다. 맨밥만 먹어도 맛있다.
맨밥이요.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? 제 체면이 뭐가 돼요?
눈물에 밥 말아 드시는 어머니.
이지혜, 너 오늘 작정이라도 했냐? 좋아. 네가 정 그렇게 나온다면. 엄마, 이 돈 받으세요. 받으세요. 드시고 싶은 거 다 사드시고 사고 싶은 것도 마음껏 사세요. 부족하면 더 있으니까 말씀만 하세요.
짠돌이 아들이 지갑을 열고
안 되겠어. 어머니 일어나세요. 밖에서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. 옷 갈아입고 나올게요.
이미 외출복 아닌가요?
아, 맞다. 네가 혼자 만든 음식이니까 혼자서 배 터지게 먹어.
남겨진 며느리와 시어머니는
들어갔다 들어갔어?
예.
예.
엄마 빨리 세봐요.
이게 무슨 일이죠?
아싸. 엄마, 우리 부자 됐어요.
자.
넣어둬요, 엄마. 전 이거면 충분해요.
짠돌이 아들에게 삥 뜯는 고부연합군 성공입니다.